나 이거 자막으로 넣을 거야, 자막. 너무 커.
자, 일단 밴드 매세요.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찍어, 안 찍었어.
이것도
안 찍었어.
야, 안 찍었다.
안 찍었다. 봐봐, 봐봐.
큰일 날 것 같아.
봐봐, 봐봐, 봐봐.
안 찍었다.
야, 너무 소리가 큰데요? 야, 너무 소리가 큰데?
이건 또 뭔데?
자기 물건 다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봐, 얘들아.
안 했어, 나 사실 안 했는데.
어, 잘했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올리면?
사람 벨트 확인.
와, 저 벨트 매라.
너 어디 있어?
응, 공석.
안 맵니다. 말하지 않았냐고요. 여기 맸습니다.
딸기 화면 끊을게.
얻을 수 있어. 야, 나 이거 얻을 수 있다.
Six months I go crazy. I'll be on the face, B C F, 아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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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아.
오야, 안 되나?
와, 이게 안 된다고? 시우야, 좋은 거 나오면 말해. 아바드 아바드 아바드. 야, 시우 집은 다, 다 오백 케이로 뭐, 얻었어?
야, 됐다.
와, 와, 와.
영 점 몇 남았어.
이거 누가 같은데 이거 맞나요?
발레리나 카푸치나 좋아?
넌 안 해봐서 몰라.
영상 찍고 있어.
찍고 있어. 표정 왜 이래?
우리 반응 이상한 것 같지 않아?
이거 뭐냐, 접어라 이럴 것 같은데? 이게 뭐냐, 이게 접어라 이럴 것 같아, 나.
그니까 진짜로 그럴 것 같긴 해.
야,
솔직히 진짜 접어라 할 것 같긴 해.
근데 이거 찌네.
이것도 다 내 건데.
싶어요.
승현.
네.
뒤에 몇 명인지 인원 파악 좀 해줄래?
네 명이요.
네 명이요.
다 몇 명이야, 전부 다.
네 명이요.
야, 얘들아, 몇 명 탔냐?
네? 네 명이요.
열일곱 명이요. 열일곱 명이었어요. 이거 부금으로 따지면 겁나 쳐 보임. 너.
근데 너 이거 하나도 안 해봤잖아.
어, 근데.
너 여기에서 제일 못하는 거야.
완전 찾았잖아. 몇 명이냐? 야, 도승이야, 몇 명이냐고 전부 다.
열일곱 명이요.
열일곱 확실해?
네.
어?
컨택 누구야, 저기?
어! 야, 티그롤린이 없어졌어? 다시 그런 거 나오면 말해줘. 선우야, 너 들어왔네? 이거 네 얼굴이야. 아, 시크포. 와, 씨. 얘가 배터리도 알려줘. 걔가 배터리 몇 번지도 알려줘.
누가?
십구 퍼센트 남았다고 얘가 알려줬어.
누가?
어떤 강아지가.
진짜 웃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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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바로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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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이거 얻고 싶어.
너 못 얻어.
너도 들어와.
제발. 제발 오더라.
시온이 형이랑 내가 같은 총이야.
그래? 그럼 내가 빠른 거야? 안 돼! 이걸 버릴 순 없어.
야, 지금 잡을 수 있어.
잡아, 잡아야 돼, 이거. 꼭 잡아야 돼, 이건. 야, 선우야, 이건 꼭 잡아야 돼.
저, 저, 저 지금
내 마음에 좋겠다.
제발. 누구한테?
나한테.
아! 아, 진짜.
동생 이렇게 지금.
어, 자기 좋은 것도 많은.
야, 나한테 보내줘라.
나는 좀.
좋은 총이라 그래.
전화번호 없네, 그럼.
야, 나도 너 찍어줄게. 그럼 나 내가 좀 찍게. 나 또 줘.
야, 도승현 나봐봐.
조승현 좀 찍자.
도승현 나봐봐.
아니, 좋은 총이 데미지가 많이 달잖아?
내가 나도 너 찍어줄게.
오케이, 찍었다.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 더 많이 달게 하는 사람이 먼저 가져가.
아, 진짜. 그 다음 총. 와, 구십 피.
야, 이렇게 봐.
야, 좋은 거 나오면 말해줘.
야, 한이야, 우리 그냥 한숨 때릴래?
오케이. 자자 그냥.
야, 시우야, 라이벌 할래? 시우야, 싫어.
야, 자리 바꿔.
야, 지금 바꾸면 안 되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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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이러고 자기.
잘 자. 잘 자.
안 돼.
사 번이잖아.
야, 진짜 잘한데?
사 번이야.
우리 구십구 나이트 하자, 시연이 형.
아니, 아니, 그냥 라이벌 하면 안 돼?
구십구 나이트 하자.
라이벌 제발.
아, 그냥 프렌즈 대 브레인.
야, 나, 나, 나 무슨 유튜브 할지 맞춰봐.
겜뉴비.
아니, 그게 아니야. 무슨 게임 유, 게임 네.
로블록? 로블록스. 로블록스.
무슨 게임?
로블록스.
네.
라이벌.
아.
맞잖아.
브레인로트 상작가.
나 라이벌 하면 안 돼? 아, 플랜치 대, 아, 맞다. 플랜치 대 브레인어 프레임.
야, 근데 쇼츠는 없겠 지금.
쇼츠?
어.
그냥 동영상 찍고 그냥 이렇게 보내면 돼.
아, 쇼츠로 저장하면 돼.
나 이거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나 한 개만 기부해주라.
야, 근데 그렇다 치면 내가 더 잘함.
나 한 개만 기부.
나 드라곤 카멜로 세 개 있음.
나 한 개만 주면 안 돼요?
나
아니야, 너 두 개 있잖아. 한 개 말고 두 개 있잖아.
난 세 개 있는데?
야, 나 한 개만 기부해주라.
야, 뭐 말이야.
플랜츠 대 브레인롯.
그게 뭐야?
어, 티비 깼음. 그 식물로 식물 사가지고 brainrot 잡아가지고 돈 버는 거.
식물 대 브레인로.
어.
나 거기에 거기 아니? 뭐 비밀이
너 잔다며, 이 자식아.
한이도 안 자잖아.
아니야, 자! 아니야, 자라고! 한이 자고 있어. 한이 자고 있어, 빨리.
나도 자고 있어, 눈 뜨면서.
한이 자. 나박.
아니야, 깨면 나한테 안경 한 대 맞는다.
조금 라팍이야, 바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세요, 앞으로.
야, 선우야, 나한테 몇 원이 얼마 있는지 맞춰봐.
육십사 엠.
아니?
왜?
왜?
일비다. 야, 환희야.
어?
그냥 자자.
잘 자.
뭐래?
형, 나 돈 엄청 많아.
나 너랑 자리 바꿀래.
나 돈 엄청 많아.
야, 시우야, 나랑 자리 바꾸자.
안 돼.
왜?
야, 나랑 자리 바꿀래?
어.
가만히 있을 때 이거.
너 뭐가 이렇게 많니?
몰라. 여기에서?
뭐야 이게? 루빈이 바나니가 왜 이렇게 커?
와비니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안 보여 앞이.
아,
그리고 그리고 카메 카메로. 야,
씨, 배틀 풀어봐.
왜?
풀어봐. 바꾼다며.
어.
또 그런다.
이렇게.
잘래?
나 한정판 브레인롯 나왔어.
어?
나 한정판 brainrot 나왔어.
너 쪽에?
어, 근데 나 못 살 것 같다. 이거 못 잡을 것 같아.
어?
그리고 하필이면 금색이는데. 나 못 잡았다.
누구였는데? 이름,
한정판 brainrot 나왔어.
이름 뭔데?
한정판 brainrot 나왔었어.
아니, 이름 어떻게, 어떻게 생겼는데?
이름, 이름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름을.
아니, 아니, 그거 어떻게 생겼냐고?
알! 알처럼 생겼지.
아, 그거는 그거 뽑는 거야. 그거 신성한 뽑는 거야, 신성한.
아니야, 한정이었어.
한, 한정 뽑는 거였어, 그게?
한정이라고 써 있었어. 한정 뽑는 것도 있어, 한정 brainrot.
어, 잠깐만. 너 그걸 놓쳤다고요?
아니, 나 그거 놓쳤어. 아, 이거 백오십 피야.
백오십 비라고?
아니, 백오십 케이. 아니, 백오십 케이야.
카톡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걔, 걔. 근데 걔, 걔 엄청 돈 많이 벌게 해주는 거, 이거.
이거 나왔어?
어, 맞아, 맞아.
와, 이거야, 이걸 놓쳤다고요?
너무 아파.
야, 라이벌 하면 안 돼.
난 못.
시우야, 라이벌 하면 안 돼.
승현이랑 올려야 돼. 겁나 편하게 자는 거야.
난 요렇게 아, 생각해보니까 나 잠바, 잠바하고 이불 덮어봐. 잠바로 이불.
어디로 크로코디로 움빨 꼬빠리 깨뽀레페
잠바로 이불.
타다타다타다타다타다 우리부리 지구스 비브리프 불빠따빔 불불빠따비 라바카사투노사투니타 침판지니바 바나니니니니.
침팬지. 니니니.
뭐 할래 그러면?
아, 라이벌
어?
에바야.
브레인롯
너무 작아.
아니 라이벌.
오케이, 라이벌 하자.
그 대신 나 오늘 유튜브 촬영하는 거 도와줘야 돼.
김수현 마을부터 들어와.
내부서 내부서 내 그래 내가 도와줄게.
랭크전 할래? 랭크전 할래?
나 알피지 잘 쓰니까. 야 저기 쿠키 있다 쿠키.
이렇게 한 다음에
나 내, 내부서 들어왔어.
잠깐, 이거
이바 바나니니니니.
설마 통신 뜬 거 아니야?
아니.
어, 요즘에 빙물 왜 이렇게 많아? 나 들어왔어. 뿔빠따 나가기 눌러. 나가라.
야 근데 빨간색 생겼는데 그건 뭐야?
몰라. 잠깐만, 초대 걸게. 빨리 받아.
내가 내가 걸게. 사돈이다. 신바디니.